안녕하세요. 시집와서 거의 고생한 기억밖에 없는 서러운 20대 며느리입니다. 아, 참고로 저 고생시키고 괴롭히는 상대가 저희 시어머니가 아닌 다름 아닌 제 시누이랍니다. 시누이와의 전쟁에서 막 그리고 그 끝에 사이다 복수까지 여러분들과 이 사연을 나눠보겠습니다. 저와 남편의 4살 차이, 궁합도 안 본다는 나이 차이를 가지고 있고 우리 아가씨는 남편보다 3살이 어려 저보다는 1살이 많아요. 저희 부부가 신혼집을 구할 여력이 안 되어 고민을 하다가 일단은 40평대 평수이신 시부모님 댁에서 지내면서 차근히 살집을 알아보는 곳으로 합의를 하고는 결혼식 올리자마자 들어와 산 지 4개월 정도가 되어갑니다. 저야 뭐 넓은 집에서 시부모님이 워낙 제게 일 한번 안 시키려고 살뜰히 챙겨주기도 하시고 젊은 나이에 집 구해서 독립부터 하고 싶을 텐데 돈 아낀다고 시댁에 들어와 산다는 게 두고두고 미안하셨는지 정말 저한테 잘해주셨어요. 사실 저희 집이나 친정이나 서울 한복판에 아파트 한 채 정도는 있었으나 그것 말고는 재산이라고 할 것이 정말 없어서 겉보기에만 빛 좋은 개살구 같은 꼴이었는데 그래서 저는 저희 부모님 생각이 나서 시부모님께도 그냥 집 구하는데 부담 가지지 말고 저희가 합가하겠다고 먼저 말씀을 드린 거였거든요. 한번 제게 빚을 졌다고 생각을 하시는 건지 유독 막내딸처럼 잘 챙겨주셨고 저희 부부가 둘 다 맞벌이라서 아침 시간이 꽤나 정신없이 흘러가는 편인데 늘 한켠에서 괜찮다는데도 아침밥을 차려주시면서 든든히 밥을 먹고 가기도 해주셨어요. 퇴근하고 오면 제가 뭐 하나 손댈 것 없이 어머니께서 하루 종일 집안 청소를 해놓으시느라 빨래부터 개놓은 것들까지 말끔히 정리가 되어 있었고 저녁까지 이미 차려놓고 계시는 중이어서 저는 손끝 하나 댈 것이 없었습니다. 그마저도 너무 죄송스러워서 남편이랑 번갈아가며 저녁 먹은 후엔 설거지를 하고 또 주말이면 둘이서 합심하고 하루 종일 밥하며 정말 즐겁게도 신혼을 보내면서 시부모님과 살고 있었습니다. 사실 제가 친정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고 있는 만큼 남편도 시부모님께 용돈을 드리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돈을 주니 시부모님께서도 고마워하며 더 저희 부부를 챙겨주시는 것도 같았고요. 뭐 이래나 저래나 저한테 시집살이 한번 안 하고 딸처럼 귀하게 여겨주시니 저도 그저 감사드렸죠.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너무나도 트러블 하나 없이 잘 지내는 내 식구에 시누이만 끼면 꼭 분위기가 180도로 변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함께 사니까 아가씨랑도 매일같이 마주칠 수밖에 없었는데요. 굳이 한 집안에서 얼굴을 자꾸 붉히고 싶은 건지 우리 아가씨는 저를 볼 때마다 왜인지 으르렁거리지 못해서 안달난 늑대 새끼 같았습니다. 처음부터 사실 잘 맞았던 건 아니었어요. 제가 이 집안에 들어와 사는 데에도 가장 거슬리고 걱정이 되었던 게 사실 아가씨이기도 했었는데요. 시어머니께서 호칭 정리를 확실하게 해주셔서 아가씨랑 제가 서로 맞존대를 쓰도록 시키셨어요. 상견례 자리에서 부모님 따라 나온 아가씨도 처음 봤었는데 시부모님이 나이 때문에 위아래 꼬이는 건 두고두고 불편한 거라면서 확실하게 시키셨고 그래서 저나 저희 부모님도 모두 굉장히 만족을 했죠. 제 입장에서는 나이가 어린데 나이 많은 아가씨한테 말을 놓는 게 불편하기도 했었고 차라리 서로 맞존대를 하며 존중을 하면 훨 편하기도 했죠. 그런데 그 자리에서 아가씨는 저희 부모님이 계신데도 불구하고 내가 왜 맞존대를 해야 해? 나보다 어린애한테? 하며 시누이짓을 했고 그 바람에 시부모님이나 저희 남편이나 딸 교육 똑바로 못 시켰다며 얼굴을 붉히셨고 저희 부모님과 저는 저희대로 만만치 않은 시누이가 그 집에 있구나 싶어 속으로 얼마나 걱정했는지 몰라요. 저희 엄마는 시누이 하나만 보면 이 결혼 절대 시킬 수가 없다며 잘 지낼 자신이 정말 있냐고 누누이 결혼 날짜를 잡아놓고도 저한테 결혼을 정말 해야겠냐고 불안한 마음에 닥달을 하셨고 저는 그때마다 이 결혼 자신 있다고 했죠. 시누이가 시누이짓을 해봤자 저도 웬만큼 사회 나가서 쓴소리 못하고 사는 성격이 아니었던지라 참다 참다 거슬리면 확 밟아주던가 해야겠다며 마음 단단히 먹었었습니다. 결혼을 하고 시댁에 들어와 보니 아가씨는 상상했던 것보다 더했어요. 이 집안에서 완전히 폭탄에다가 말귀 못 알아듣는 아픈 손가락이더라고요. 성질머리가 고약한 것은 둘째치고 사람이 영악한 데다 떼도 잘 쓰고 살짝 애 같기도 해서 친구를 뒀을 때 딱 친구들 사이에서 이간질하고 괴롭히고 약점 잡고서는 그런 애 같았습니다. 문제는 그 성격을 도무지 제어할 생각을 안 하고 저한테 막 퍼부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새가족인 저를 배려와 사랑으로 대하는 게 아니라 적대하고 괴롭혀야 할 대상으로 생각하는 건지 너무 막대했습니다. 저희 방에 들어와서 제 옷장에서 옷 꺼내가는 건 너무너무 당연한 일이었고요. 그렇게 가져갔으면 곱게 돌려줘야 할 텐데 돌려주기는 개뿔. 아예 안 돌려주고 자기 옷장에 넣어버리거나 어디서 육개장 국물 같은 걸 튀겨와서는 미안해요 하면 세탁비도 안 주고 그냥 옷장 안에 넣어버리더군요. 이런 것도 한두 번이어야지. 매번 이러니 제가 회사에 입고 갈 옷이 점점 사라지는 기분이었고 저도 그간 여동생이랑 살면서 옷 입는 것에 정말 민감했었는데 홧김에 가족들 다 같이 밥 먹는 자리에서 아가씨를 향해 앞으로 내 옷 입지 말아요. 난 애초에 빌려준다 한 적도 없고 빌려가서 더럽힐 거면 앞으로 세탁비도 같이 받을게요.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자 시누이는 민망했던지 누가 앞으로 입는데? 하며 반말을 찍 했고 반말하지 말라고 쓱 하며 쳐다보는 시어머니한테 눈치를 보더니 이내 방 안으로 밥 먹다 말고 들어가 버렸어요. 분명 방으로 들어가면서 재수없어 진짜 라고도 말을 했고요. 그 말을 함께 들은 시부모님과 남편은 또다시 덩달아 미안하고 민망했던지 입을 꾹 다무시며 밥만 드셨고 저는 저대로 부모란 사람들이 가만히 있으니까 더는 뭐라 하지 않고 넘어갔습니다. 사실 시누이가 저를 막대하는 데 이유가 있었어요. 제가 우연히 남편이 야근하던 날 혼자 먼저 집에 와서는 씻고 방 안에 들어와 좀 쉬려고 하다가 바로 옆방에서 시누이가 시어머니랑 나누는 대화를 들었거든요. 그날도 밥 먹다가 시누이가 하도 옆에서 수저를 퍽 놓는다든지 반찬을 의도적으로 제 앞에 있는 것들만 싹 다 비워버리는 등 저 싫다는 티를 하도 내서 제가 밥맛이 없어 그냥 그만 먹겠다고 자리에서 일어났는데 아무래도 시어머니께서 저한테 미안하다며 시누이를 혼내려고 그 방에 들어가셨던 것 같아요. 막 나무라는 소리도 들리고 그러지 말라고 엄마 창피해 죽겠다는 소리를 하면서 시어머니가 한동안 잔소리를 하고 계신데 시누이가 고의적으로 저 들으라는 건지 아주 큰 소리로 말하더라고요. 자기가 학교 다닐 때 가장 싫어했던 친구를 제가 닮았대요. 전 엄연히 학교도 다르고 이름도 나이도 다 다른데 그저 좀 닮았던지 제가 그냥 다 싫다는 겁니다. 어쩐지 상견례부터 틱틱대며 절 그렇게 노려보더니 말이죠. 아무튼 저는 혹여나 시누이가 학교를 다니면서 따돌림이라도 당했었나 싶어서 뒤늦게야 저 지랄 맞은 성격이 다 교우관계가 원만하지 못했던 것으로부터 오는 상처구나 하면서 앞으로라도 시누이를 잘 보듬어줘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뿔싸 완전 반전인 얘기가 그 다음에 펼쳐졌습니다. 글쎄 시어머니가 그래 그래 네가 상처가 있었구나. 시누이가 지 입으로 한다는 말이 아니 내가 따시킨 연말이야 라고 하더군요. 네, 참 대단한 우리 시누이는 지가 학폭 가해자였던 걸 그렇게 당당히 밝히면서 자긴 가해를 시킨 당사자였고 저는 따돌림을 당한 그 여자애를 닮았다고 싫다며 지랄을 떨었던 것입니다. 시간이 한참이나 지났어도 학폭 가해자란 년은 그걸 자랑이라는 듯 말하며 반성 한번 하지 않고 사는 게 열받고 재수없어 죽겠더라고요, 아주. 하지만 시부모님과 함께 사는 집안에서 어찌되었든 저의 시누이니까 좀 뻔뻔하게 굴어도 최대한 참으려고 했어요. 그럼에도 시누이는 끝까지 저를 괴롭힐 생각만 했고요. 다음날 출근해서 자야 하는데 12시 넘어서 옆방 시누이가 일방적으로 깔깔거리면서 영화를 몇 번 틀어놓은 적이 있었습니다. 참고로 시누이는 20대인데 백수예요. 아직 영화인지 드라마인지 소리를 크게 틀어서는 저희 방까지 다 들리게 하니까 한 번은 남편이 참다 참다 거의 열받은 상태로 소리 한 번만 더 내면 너 진짜 나한테 아작난다? 하며 방 가서 겁을 준 적이 있었는데요. 그러자 시누이는 며칠 잠잠하더니 하루는 정말 괴상한 여자의 비명소리가 자꾸만 들리는 공포영화를 보면서 또 소리를 크게 틀어놔서 저희 부부가 새벽에 잠에서 깨버린 겁니다. 그래서 남편이 쟤 또 저런다며 베개 하나 들고서 한 대 패줄 요량으로 여동생 방에 갔고 이내 그 방에서 남편은 정말 자지러지게 겁을 먹고 소리를 꽥 지르면서 저희 방으로 도망왔어요.
알고 보니 시누이가 그냥 노트북에다가 여자 비명소리만 나오는 파일 하나를 켜둔 채 방 안에 틀어놓고 본인은 시부모님 방에 가서 잠을 잔 겁니다. 그걸 모르던 남편은 여동생 방에 갔는데 사람은 없고 어디서 막 여자 비명소리가 들리니까 그 새벽에 귀신한테 홀리기라도 한 줄 알고 아주 기겁을 한 것이었죠. 그날 후 시누이는 더 이상 소음으로 문제를 일으키진 않았으나 두고두고 남편이 겁먹고 방으로 뛰쳐나가 소리 지른 거 가지고 놀려먹으며 밥 먹는 자리에서 얘기를 꺼내곤 했어요. 다 저를 괴롭히려 한 일이라는 걸 알았기에 전 도저히 그걸 되새기며 웃고만 있을 순 없었고요. 퇴근하는 길에 집에 치약이 떨어졌다고 해서 마트에 들렸다가 가면 치약 새거가 몇 통이나 더 있고 계란이 떨어졌다고 전화가 와서 또 계란을 사서 마트에 갔다가 집에 가면 냉장고 안에 계란이 한가득이고 쌀 떨어졌다고 해서 퇴근길에 남편한테 도움을 요청해 마트에서 함께 만난 쌀을 들고 집에 가면 쌀통에는 쌀이 또 제법 채워져 있고 그날은 아가씨도 저희 남편한테 머리통 한 대 쥐어 쳐맞고는 또 한동안은 잠잠했었는데 잠잠하다가 보면 저한테 전화를 해서 뭘 시키고 사오라고 해놓고는 무용지물로 만드는 그런 일들이 반복이 되었습니다. 동네에 있는 마트가 지하철역에서 집으로 오는 길에 완전 정반대에 위치해 있거든요. 그래서 마트에 가려면 거기까지 갔다가 다시 지하철역을 거쳐서 집으로 돌아가야 했고요. 제법 먼 거리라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에 피곤한 저로서는 그게 두고두고 열이 받는 대목이었는데 아가씨는 그런 노동을 지속적으로 반복시키면서 저를 의도적으로 괴롭히려 했어요. 평소 자기 돈을 안 내려고 배달 음식을 먹고 싶다며 퇴근도 안 한 저한테 연락이 와서는 집으로 배달 음식을 시켜달라고 부탁한 적도 몇 번 있었고요. 저는 그럼 또 집에 가서 내내 봐야 하는 사람인데 문제 일으키기 싫다면서 웬만한 요구들은 다 들어주곤 했었고요. 그러다 얼마 전 눈이 펑펑 내렸던 그 한파 속의 날 시누이는 절 또다시 부려먹었습니다. 이번에는 눈이 내려서 앞도 안 보이는 상황이었는데 퇴근길 내내 어디냐고 연락이 오더니 제가 아파트 입구라고 문자를 보내자마자 전화가 와서는 언니, 나 지하철역 바로 옆에 있는 그 포장마차 집에서 떡볶이 먹고 싶어요 하면서 말을 하더라고요. 내내 저한테 어디냐고 물어봤으면서 방금 제가 지하철역 지났을 때 아무 말도 안 하더니 아파트 입구 도착하자마자 한다는 소리가 <laughs> 진짜 순간 살인 충동도 느꼈는데 겨우겨우 참아가며 제가 다음에 사주면 안 될까요? 오늘 눈이 너무 많이 와서 라고 말을 했지만 시누이는 시어머니도 먹고 싶어 하신다는 말을 하며 저에게 다시 한번 강요를 했고 결국 저는 운동한다 생각을 하자는 마음으로 도로 지하철역을 가서 떡볶이를 사왔습니다.
운동하자 마음이었으나 스트레스로 열이 뻗쳐서 떡볶이만 산 게 아니라 옆에 순대랑 오뎅 5개까지 가족 수대를 포장을 했어요. 집으로 가는 길에 제 오른손은 완전히 얼었어요. 우산 잡고 동시에 분식 든 봉다리 쥐어잡느라 호주머니에 손을 넣을 수가 없어서 완전 찬바람 다 맞고 있었죠. 정말 추위에 오돌오돌 떨면서 눈에 젖은 옷이랑 머리카락까지 겨우겨우 털어내고는 집에 잘 도착해서 안도하는 마음이 딱 들려 하는데 뭔가 냄새가 쎄한 겁니다. 눈은 신발을 보지도 않은 채 거실에서 나오는 냄새를 따라 발로 대충 신발을 벗어던졌고 떡볶이 든 비닐봉지를 들고서 안으로 들어가니 아나 인연이 글쎄 엽떡을 시켜놓고서 그걸 이미 받아 단무지 뜯고 그릇에 옮겨담고 사진 찍고 막 먹을 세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리 빠져 노려보고 있는 저와 이윽고 제 손에 든 비닐봉지를 보더니 한다는 말이 아 미안. 그냥 포장마차보다 떡볶이는 역시 엽떡이 진리지 않나 싶어서 그건 오빠랑 먹어요. 하고는 자리 잡고 앉아 떡볶이를 한 숟가락 입에 집어넣으려는 걸 위에서 비닐봉다리로 아가씨 대가리를 내리쳤어요. 떡볶이 먹으려다 엽떡 국물에 얼굴을 꼬라박은 아가씨는 이게 뭐하는 짓이냐며 말도 제대로 못하는 와중에 막 닦을 걸 찾고 있고 옆에서 얼떨결에 떡볶이 먹다 말고 싸움 붙은 딸과 며느리 모습에 충격받은 시부모님은 딸내미 얼굴 꼴을 보고도 수건 한 장 갖다 줄 생각조차 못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기분이 상해서 너무 열받는데 이게 한두 번도 아닌 게 억울해 죽겠고 저 퇴근길에 개고생 시켜놓고서 오빠랑 먹으라며 아무렇지 않게 제 최애 떡볶이인 엽떡을 찾으시는 시누이의 얼굴을 보니 제가 정말 감정 조절이 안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걸 확 죽여 말을 하는 그 순간 저도 모르게 손이 먼저 나가버린 것이었어요. 시누이 머리를 엽떡에 내리꽂자마자 이내 저는 제 손에 든 봉지를 뜯었습니다. 포장마차에서 비닐봉지에 싸줬기 때문에 따로 그릇이 필요했고 그릇이고 뭐고 네가 사오라고 했으면 네가 처먹던가 돈을 주던가 둘 중에 하나는 해야 할 거 아니야 이년아 하면서 떡볶이 담긴 비닐봉지를 손톱으로 쭉 뜯어서는 시누이 머리에다가 탈탈탈탈 털어버렸습니다. 얼큰한 엽떡 국물에 진득한 점성 가득한 포장마차 떡볶이가 시누이 머리 위에 섞여 내려가는 순간 남은 순대까지 비닐봉지를 털어서 처먹던가 돈을 주던가 하라고 하며 또 탈탈탈 시누이 얼굴 향해 털어버렸고요. 오뎅 국물까지 던지려다가 차마 제 손을 대기에도 국물이 좀 뜨겁길래 그건 그냥 분명히 말했습니다. 네가 다 처먹어 하며 잠옷 입느라 집안에서 짧은 반바지를 입고 뜬 시누이 허벅지 위에 올려줬네요. 시누이는 곧 뜨겁다고 지랄을 떨며 자리에서 일어나 울먹이다 어디부터 가야 하냐며 엄마를 막 붙잡고 있고 시어머니는 대충 무슨 상황인지 또 안 봐도 뻔하다며 내가 너 언젠가 이리 될 줄 알았다 라는 말과 함께 조용히 시아버지를 데리고 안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시누이는 부엌에 가려다가 도로 화장실로 들어갔고 한참 동안 씻고 나오더니 지방으로 들어가려 하길래 그 입구에서 머리끄댕이 잡고 끌고 나와서 도로 거실로 데려왔어요. 네가 닦아 이년아! 하고서는 부엌에서 들고 온 걸레 하나 쥐어주니까 끝까지 자존심은 있는지 표정으로 열받는다는 듯 일진 표정을 짓대요. 지가 감히 학폭류 주제에 어디다 대고 버릇 못 고치고 씩씩거리면서 일진인 척을 하는지. 지 나이가 내일 모레 30인데 아직도 사람 하나 아래 두면서 괴롭히고 지랄하는 성격을 못 고친 게 뭐 자랑이라고 말입니다. 그 모습에 넌 진짜 오늘 내 손에 모가지 하나 꺾여야겠다 하면서 오뎅 국물까지 쳐버리려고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걸 주워다가 손톱으로 봉지 뜯으려고 하니 시누이는 걸레 하나 쥐어든 채 막 주랭랑을 치대요. 그리고 결국 지 방안 침대 위로 들어간 시누이를 향해 그 옆에 있던 방안 벽면으로 오뎅이랑 국물 든 봉다리를 던졌고 무슨 물놀이 하는 것 마냥 봉지 안에 들어있던 국물과 오뎅이 터지며 시누이 침대 위로 주르르 흘러내렸습니다. 온 방안이 난방으로 뜨뜻했는데 오뎅 국물 냄새로 더 역해져서는 도저히 잊고 싶지도 않은 조미료의 냄새가 풍겨져 나왔어요. 시누이는 그 밤에 방꼴이 이렇게 돼서 잠도 못 잔다고 어쩌냐고 하소연하며 거의 통곡하듯 울고 시어머니는 뒤늦게야 나와서는 제 편을 들어주시겠다며 네 방 네가 다 치워. 거실도 네가 다 치워. 하며 안방문 꼭 잠그고 들어가셔서는 안방에 하나 또 있는 TV 소리를 크게 틀어놓으셨습니다. 그 덕에 제가 몇 번 더 시누이 앞에서 지랄에 지랄을 떨어대며 욕을 신랄하게 까줬고 시누이는 그제서야 제가 학창시절 당하기만 하던 그 친구와는 정말 다른 사람이라 생각을 한 건지 기가 푹 죽어서는 잠자코 제 욕을 듣기만 하다가 제가 씻는다고 샤워를 하는 사이 말끔하게 거실을 치워놨더라고요. 냄새 뺀다고 창문까지 열어놓고 말이죠. 그날 뒤늦게 퇴근하고 들어온 남편은 시누이가 뭔가 잠잠한 게 이상했던지 뭔 일 있냐고 물어보는데 시누이는 별말 않고 제 눈치를 보며 그 오뎅 냄새 나는 방 안으로 피신한다고 방문까지 잠그고 들어가대요. 뭐 덕분에 저는 비록 떡볶이는 먹지 못했으나 남편한테 야식이 땡긴다고 말해서 남편이 엽떡을 주문해줬고요. 시누이 들으라며 시부모님께 어머님 아버님 엽떡 드시겠어요? 하며 예의상 질문 한번 던져드리곤 남편과 거실에서 맛있게 떡볶이 먹으며 하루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날 후 시누이는 저보기 껄끄럽고 쪽팔린다며 저 출근하는 시간에 코빼기도 보이질 않았고 퇴근하고 나서도 저녁을 먼저 먹은 건지 다 같이 먹는 저녁 자리에도 모습을 보이지 않았어요. 요즘엔 오히려 시어머니께 공무원 시험 칠 거니까 고시원 들어가고 싶다며 독립하게 해달라고 조르고 있다네요. 물론 시어머니는 돈 없으니 네가 벌어 나가란 입장이고 그 바람에 시누이는 공무원 시험이고 뭐고 일단 알바부터 하겠다고 동네 편의점 알바 구해 다닌답니다.
그 덕에 시어머님은 제가 딸내미 정신 차리게 해준 것 같다며 제가 본인 딸한테 그 지랄을 떨었는데도 고맙다는 말씀하며 절 더 예뻐해주고 계시고요. 뒤늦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알게 된 남편은 뒤늦게야 열이 받아서는 어쩌다 마주치는 아가씨하고 인사도 안 나눈 채 노려보기만 하다 지나치곤 하고요. 아마 우리 아가씨에겐 바깥보다 집안이 더 혹독하고 추운 한겨울일 것입니다. 그런 아가씨가 더 오래 눈치 보이고 간떨려하며 절 어려워하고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앞으로도 여러 번 기를 더 죽여주며 살까 해요. 반성 못하고 괴롭힐 줄만 아는 학폭녀의 최후 제 손으로 직접 더 만신창이로 만들어볼까 합니다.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